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국가 중 한 곳으로 꼽히는 스코틀랜드입니다. 영국의 4개 구성국 중 하나로 잉글랜드, 웨일스와 함께 그레이트 브리튼 섬의 북부를 차지하고 있고 셰틀랜드 제도, 오크니 제도, 또 여러 군도를 포함하여 790개의 주변 섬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인구 분포에서 흥미롭게 보이는 사실은 약 5% 지역에 50% 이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꽤나 익숙하기도 하지만 영국에 비해선 여전히 모르는 게 많은 국가가 이 스코틀랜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독특한 인구 분포를 중심으로 스코틀랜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적 지리에 대해 먼저 볼까요? 지리적으로 스코틀랜드의 독특한 점은 영국 산악 지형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이 그레이트 브리튼 섬의 고도 지형도만 보아도 확실히 보이시죠? 또 스코틀랜드의 북서쪽을 보시면 이상할 정도로 일직선으로 길게 뻗어있는 계곡이 있는데요. 이를 그레이트 글렌이라 부르는데 이런 독특한 계곡과 여러 산지가 스코틀랜드에 만들어진 이유를 알기 위해 지질학적 측면을 한번 보죠. 과거 고대륙 시기로 가면 스코틀랜드는 로렌시아 대륙의 끝쪽에 있었습니다. 반면 현재 영국과 웨일스에 해당하는 지역은 곤도와나 쪽에 위치하고 있었죠. 그러다 약 4억 3천만 년 전 칼레도니아 조산운동 시기에 두 대륙이 충돌하게 되는데 이때의 충돌로 현재의 영국 땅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두 대륙이 충돌하며 지형이 밀려 올라가 고도가 올라가게 되었고 이 스코틀랜드 쪽에 여러 산지와 고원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판이 충돌하며 힘이 수직으로도 작용하지만 또 수평으로도 작용을 하며 여러 단층이 만들어졌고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트 글렌과 같은 여러 계곡의 토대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리고 만년 전 정도에 이 영국 땅에 있던 빙하들이 녹아 물이 되었고 높은 곳에서 해수면 쪽으로 내려가는데 이때 침식작용이 일어나 단층선을 따라 더 계곡을 깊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스코틀랜드를 통과하는 거대한 일직선의 계곡 그레이트 글렌을 비롯한 여러 계곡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두 판이 충돌하다 보니 아무래도 산악지형이 많은 것이죠. 이로 인해 북서쪽의 고지대인 하이랜드, 또 하이랜드만큼 높진 않지만 최대 고도 840m 정도의 남부고원, 그리고 그 사이 스코틀랜드 중앙에 가장 낮고 평평한 센트럴 밸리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판의 충돌과 지각 운동으로 이런 지형들이 만들어진 것이죠. 이번엔 기후를 한번 볼까요? 이곳의 기후는 대부분 온대 해양성 기후이며 고지대의 경우 아극해양성 기후라 볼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해양성 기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멕시코만에서 발원하여 플로리다 해협과 미국 동부 해안을 거쳐 대서양에서 건너오는 따뜻한 걸프 스트림이 이 스코틀랜드 주변을 흐르기에 기후는 비슷한 위도의 지역들보단 상당히 온화한 편이며 흐린 날씨가 잦고 습한 기후라 볼 수 있습니다. 대서양에서 오는 습하고 따뜻한 바람이 이 스코틀랜드로 오는데 북서쪽에 바로 영국에서 가장 높은 하이랜드 지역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 습한 공기는 해안부터 시작되는 산악 지형을 따라 상승하게 되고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냉각되고 응축되어 구름으로 바뀐 후 비가 되어 내리게 되는데 하이랜드 쪽 산에 가로막혀 우선적으로 하이랜드 쪽에서 비가 되어 내리다 보니 북서쪽 고지대와 남동쪽 저지대의 강수량 차이가 상당히 나게 됩니다. 강수 지도로도 그 명확한 차이가 보이시죠?
통계적으로 보아도 북서부 해안 쪽은 비가 오는 날이 1년에 약 265일 정도인데 남동쪽 해안은 약 170일 정도가 내립니다. 같은 스코틀랜드 해안인데도 무려 100일 정도나 차이가 나는 것이죠. 높고 험한 고지대에 비가 많이 오고 흐리고 습한 지역은 사람들이 거주하기 그리 좋은 조건은 아니잖아요. 가장 낮고 평평하며 지리적으로 덜 험하고 또 습도와 강수량이 비교적 적은 지역이 바로 이 중앙의 센트럴 밸리이기에 지리와 기후적 조건을 보았을 때 당연히 이곳에 가장 많은 인구가 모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이번엔 역사적인 부분을 볼 텐데요. 인구 분포와 관련된 역사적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적 부분을 보았을 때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험난하고 거친 날씨를 가진 곳이 북서쪽의 하이랜드였죠. 현재 이 지도에 표시된 북부 고지대 쪽 지역의 면적을 합하면 스코틀랜드 전체 면적의 약 45%를 차지하는데 인구는 57만 명 수준으로 전체 인구의 10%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유럽 전체에서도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지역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곳이 늘 비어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스코틀랜드 전체 지역이 어느 정도 고르게 인구가 분포되어 있었죠. 원래 하이랜드는 하이랜더라고도 불리는 북부 지역 사람들의 본거지로 여러 씨족 집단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1690년대가 되며 유럽 전체도 그랬지만 특히 스코틀랜드의 경제는 매우 어려웠는데요. 이 시기 스코틀랜드는 남미와 북중미 사이 현재의 파나마 지역 쪽의 식민지를 건설하는 다리엔 계획에 엄청난 투자를 하는데요. 대서양과 태평양 사이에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땅을 얻고자 하는 야심찬 계획이었죠. 뒤늦게 식민지 정책에 뛰어든 스코틀랜드인데 엄청난 밀림과 늪지, 또 모기에 스페인 식민 세력 같은 아메리카에 이미 정착한 주변 국가들의 견제 등으로 이 다리엔 계획은 완전히 실패하게 되고 스코틀랜드엔 재앙이 되었죠. 엄청난 빚더미에 안게 된 스코틀랜드는 결국 남쪽의 잉글랜드와 연합조약을 맺어 대브리튼 왕국에 통합되었고 이 연합으로 스코틀랜드는 당장의 재정적 문제는 어느 정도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경쟁 관계에 있었던 양국인 만큼 당연히 평화로운 통합은 어려웠고 남쪽과 북쪽의 여러 갈등적 요소들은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당시 스코틀랜드 중남부, 즉 저지대 쪽에 살고 있으면서 남쪽의 잉글랜드와 가까이 살며 남쪽과 보다 많은 교류를 하던 사람들은 스코틀랜드가 더 성장하려면 북쪽의 봉건적이고 전통적인 씨족 제도에서 벗어나 남쪽 잉글랜드의 선진화된 제도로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허나 과거 로마인들이 쳐들어왔을 때도 정복당하지 않은 상당한 자부심이 있었던 북쪽의 하이랜더들은 그들의 힘이 자신들의 문화와 전통에서 나온다 여기며 이를 지키는 것이 여전히 중요하다 생각했죠. 한편 스코틀랜드는 연합법이 통과된 후에도 과거 스코틀랜드의 왕이었던 스튜어트 왕조의 제임스 2세의 후손을 국왕으로 복위시키려는 움직임을 수차례 보였는데요. 결과적으로 그들의 반란은 실패로 돌아갔고 1745년에 있었던 제임스 2세의 손자인 찰스 에드워드 스튜어트가 이끄는 그들의 마지막 반란 중 컬로드 전투에서 대패하게 되며 이 스코틀랜드의 왕권 복위 운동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컬로든 전투에서만 약 1000명의 스코틀랜드인이 사망했는데 이런 전체적인 반란 과정 속에서 수많은 북부 하이랜더인들이 사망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영국으로 끌려가 감옥에 갇히거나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반란이 진압된 직후인 1747년 영국 의회는 공식적으로 북부인들이 지금도 스코틀랜드를 대표하는 타탄을 착용하거나 백파이프를 연주하는 걸 금지하고 스코틀랜드 모국어인 게일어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역시 불법화하게 됩니다. 이렇게 스코틀랜드, 특히 북부 하이랜더인들의 세력은 점차 약해지고 있었는데요. 이는 그들이 오랫동안 소중히 여기던 씨족 집단의 전통적 시스템의 붕괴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당시 하이랜드 지역의 주요 산업은 농업이었는데요. 그 시스템을 보면 씨족 집단을 중심으로 봉건적인 형태의 농업으로 여러 사람들이 개별 경작지에서 경작하고 또 공동 방목지에서 가축을 방목하는 형태였습니다. 이렇게 소규모로 여러 사람들에 의해 행해지는 고지대의 농업과 목축업 혼합 시스템의 생산량은 미미했고, 이렇게 북부가 여전히 전통적 농업 시스템을 유지할 때 1700년대 중반부터 남쪽의 잉글랜드를 중심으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도시와 함께 인구가 성장해갔고 이는 더 많은 식량 수요를 가져왔는데요. 북부의 하이랜드 땅의 지주로 있었던 스코틀랜드 남부 저지대 사람들과 일부 잉글랜드인들이 보기엔 하이랜드 지역의 오래된 농업 시스템은 매우 비효율적인 형태였죠. 결국 그들은 농업 시스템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에 의해 소규모로 진행되는 여러 농업, 목축업을 하기보단 소수에 의해 관리되는 대규모 양치기 농장으로 바꾸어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여갔습니다. 이런 형태는 봉건적 시스템처럼 여러 단계를 거쳐 수많은 사람들에게 징수를 하지 않아도 되기에 행정적인 부담도 적었습니다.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사람들을 줄이는 것이죠. 앞서 말한 여러 과정들을 통해 하이랜더들의 힘이 약해졌고 보다 쉽게 지주들은 북부인들과의 관계를 끝낸 후 그들을 쫓아내고 대신 그 자리에 양떼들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집과 생계가 무너진 북서쪽의 하이랜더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1700년대 중반부터 진행된 이 하이랜드인 정리의 첫 번째 단계에선 고지대 사람들이 해안으로 이주하여 어업에 종사하거나 남쪽의 도시로 가 다른 일자리를 찾게 됩니다. 하이랜드인들이 그들의 땅에서 정리되었다 하여 이 현상을 하이랜드 클리어런스라는 명칭으로 칭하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2차 하이랜드 클리어런스가 1810년대부터 시작되는데요. 이는 나폴레옹 전쟁의 끝과 연결이 됩니다. 당시 다시마는 전쟁에서 상당히 중요했는데요. 다시마를 태우면 생산되는 알칼리성 물질로 전쟁에 필요한 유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1815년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버리자 이 다시마에 대한 수요가 급감하게 됩니다. 1차 하이랜드 클리어런스 시기에 상당수의 고지대 사람들이 해안으로 가 어업에 종사했잖아요. 다시마의 가치가 높아지자 수만 명의 하이랜더인들이 다시마 산업에 있었는데 다시마 산업이 붕괴되자 북쪽의 경제는 다시 어려워지게 됩니다. 여기에 곧이어 감자 기근까지 따르게 되며 식량의 생산량은 점차 낮아져갔고 북쪽에선 잉여 인구만 늘어갔죠. 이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데도 한계가 있다 보니 영국은 해결책을 찾게 되었고 그것은 바로 이민이었습니다. 다른 대체 산업도 없다 보니 원하든 원치 않든 하이랜드인들은 사실상 강제적으로 쫓겨나다시피 이민을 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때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동했던 곳이 바로 기회의 땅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에겐 큰 이익이라 볼 수 있지만 안 그래도 어려웠던 스코틀랜드는 더욱 빠르게 무너지게 됩니다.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1770년부터 1850년 사이 최소 20만 명의 하이랜더가 북부 지역을 떠나 이주했으며 그중 적어도 7만 명 이상이 국외로 이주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20만 명이 얼마 안 되어 보일 수도 있는데 아까 하이랜드 쪽 지역의 인구가 57만 명 정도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보다 200년도 더 전 시기에 20만 명이니 엄청난 사람들이 이 땅을 떠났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스코틀랜드 지역 내에선 가장 많은 하이랜더들이 이동한 곳이 바로 영국의 새로운 산업 허브로 떠오르던 스코틀랜드 센트럴 밸리 쪽의 글래스고였죠. 지금도 이 글래스고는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1886년이 되어서야 임의적인 퇴거나 부당한 임대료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는 크로프터스 홀딩법이 통과되며 이 길게 이어진 하이랜드 클리어런스가 종료되었는데요. 그 여파는 오랜 시간 이어졌고 지금도 스코틀랜드 고지대는 유럽 내에서도 거의 가장 낮은 인구 밀도를 보이는 인구가 희박한 텅 빈 지역으로 남게 됩니다. 또 이런 일들이 행해지는 가운데 당연히 남부와 북부 사람들 간 엄청난 갈등이 있었겠죠. 이렇게 스코틀랜드가 파괴되어간 역사적 과정들은 지금도 스코틀랜드인들이 잉글랜드에 느끼는 분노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리, 기후, 역사를 기반으로 독특한 스코틀랜드의 인구 분포에 대해 보았는데요. 또 산업 역시 인구 분포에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주요 지역별로 어떤 산업적 특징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우선 전체적인 경제 부분을 보면 스코틀랜드 GDP는 2023년 기준 2180억 파운드, 현재 달러 기준으로 보면 2900억 달러 정도로 한국어의 6분의 1 수준입니다. 허나 1인당 GDP는 52,000달러 정도로 한국보단 꽤나 높다 볼 수 있죠. 다음으로 스코틀랜드의 주요 수출품을 알아보면 가장 상위의 물품 3개가 오일, 음료, 천연가스인데 이번엔 지역적으로 어떤 산업이 주요한지 살펴보죠. 이는 스코틀랜드 지역별 주요 산업을 나타낸 지도인데요. 우선 센트럴 밸리를 제외하곤 모든 지역에 있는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식음료인데요. 아까 두 번째로 많은 수출품이 음료였죠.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식음료로 아마 위스키가 떠오르실 겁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위스키를 생산하는 곳이 이 스코틀랜드이고 본토뿐만 아니라 섬 지역들까지 위스키를 생산하고 있죠. 이 역시 지리와 기후가 작용을 하는데요. 스코틀랜드는 판이 만난 지역으로 여러 계곡들이 있어 물이 많이 흐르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피트라고도 불리는 이탄과 화강암이 있는 지질 구조를 가졌기에 자연적으로 물이 여과되며 적절한 순도와 위스키를 만드는데 이상적인 양의 미네랄을 함유한 연수물을 얻을 수 있죠. 또 해안과 산악 지역에 있는 시원한 바람과 습도는 오크통의 안정적 온도와 습도 유지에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고 이런 조건 속에서의 숙성을 통해 위스키의 다양하고 풍부한 풍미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런 기본적 조건에 더해 하이랜드, 스페이사이드, 로우랜드, 아일랜드, 아이슬레이, 캠벨타운 등 지역별로 기후, 토양 등의 조건이 조금씩 다르기에 다양한 위스키 스타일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사실 고지대와 섬에서 할 수 있는 산업은 제한적이라 볼 수 있는데 이런 글로벌 수요가 많은 고부가가치의 알코올 산업이 발달해 왔다 보니 이 지역의 주요 산업은 자연스럽게 위스키가 되었고 또 스코틀랜드의 주요 수출품이 된 것입니다. 다만 이 위스키 산업이 그리 노동집약적 산업이 아니고 이 때문에 그리 많은 고용을 창출하진 않는데요. 위스키 산업은 스코틀랜드 전체 GDP의 약 5%를 차지하거든요. 허나 여기서 창출되는 일자리는 약 4만 명 정도로 전체 인구의 0.7% 수준입니다. 그만큼 이 넓은 지역의 인구는 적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잠시, 곧 명절이 다가오는데 위스키를 선물용으로 많이 구매하시죠? 이번 명절엔 그보단 건강에 좋은 선물, 그중 널리 구매하시는 홍삼보다 훨씬 특별하고 귀한 산삼을 추석 선물로 준비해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산삼은 예로부터 왕의 약초, 동의보감에선 만병통치약이라고 불리며 그 효능이 널리 알려져 왔는데요. 이런 특별한 산삼을 모든 한국 사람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한국 최고의 산삼 권위자인 안헌식 박사님이 30년간 연구하여 남녀 각각의 체질에 맞춘 기력 증진 제품을 개발하는 데 집중해왔고 그 결과로 탄생한 것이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삼보화입니다. 남성에게는 활력과 정력을, 여성에게는 기력 보충과 갱년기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160년 이상 된 산삼을 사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흔히들 드시는 홍삼보다 사포닌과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무려 19배나 높아 삼보화 한 포 섭취가 홍삼 19포를 먹는 것과 동일하다 볼 수 있죠. 저 역시 꾸준히 섭취해 보았는데 확실히 섭취 전보다는 몸이 좀 더 가벼워지고 아침에 눈 뜰 때 한결 더 개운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번 추석 고급스러운 포장, 메시지 카드, 품질 보증서까지 포함된 특별한 선물 삼보화를 시청자분들에 한해 추석맞이 최저가 할인 혜택으로 한정된 기간 동안 제공하고 있으니 산삼의 진정한 가치를 경험할 수 있는 삼보화로 건강과 활력을 선물해보시길 추천드리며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위스키 산업을 포함하여 고지대나 섬지역의 경우 관광, 임업, 자원, 에너지 등 자연에서 나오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활용한 산업들이 주가 되는데요. 반면 가장 인구가 집중된 중부 쪽 센트럴밸리 저지대는 상당히 다양한 산업을 보유하고 있죠. 이렇게 격차가 벌어진 본격적 시점은 산업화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악이 많은 스코틀랜드인데 그중 가장 평평하고 덜 험준한 곳이 바로 이 센트럴밸리였죠. 험준한 지형들보단 이 평평하고 비옥한 저지대 쪽이 도로, 운하, 철도, 공장 등 여러 기반 시설들을 건설하기 유리했습니다. 또 여기에 클라우드 강과 같은 배가 오고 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깊이가 있는 강이 있어 이는 원자재와 완제품 운송을 위한 훌륭한 무역로를 제공했죠. 물론 사람들도 쉽게 오고 갈 수 있었고요. 또 이 스코틀랜드의 광물 분포 지도만 보아도 아실 텐데 센트럴밸리 주변엔 석탄, 철광석 등 산업화에 중요한 천연 광물 자원들이 풍부했습니다. 또 영국 산업혁명 당시 산업화의 중심이 된 런던, 맨체스터, 뉴캐슬, 브리스톨, 리버풀, 버밍엄, 리즈 등 대다수의 도시들은 잉글랜드, 즉 남쪽에 있었는데 이 남쪽과의 접근성이 가까운 곳도 이 센트럴 밸리 쪽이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 스코틀랜드에서 산업화의 중심이 된 곳이 바로 센트럴 밸리의 글래스고였고, 이 글래스고는 섬유, 조선, 철강 산업 등의 중심지가 되며 발전해갔고 대영제국의 두 번째 도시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죠. 동시에 북쪽에선 하이랜드 클리어런스가 진행되며 고지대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이 글래스고를 비롯한 센트럴 밸리 쪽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스코틀랜드의 지역별 인구 편차가 가속화되었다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은 조선, 건설, 화학, 섬유, 광전자, 생명공학, 금융, IT 등 여러 다각화된 경제산업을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제의 중심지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인구수도 가장 많죠. 이렇게 산업화 이후 특히 이 스코틀랜드 최대 도시 글래스고와 또 동쪽에 있는 수도 에든버러를 중심으로 센트럴 밸리 지역이 전체적으로 함께 발전해갔고 인구 역시 이곳에 집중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가 이 6%의 땅에 인구 절반의 사람이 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조금 떨어진 곳에 인구가 유독 집중된 한 지역이 있습니다. 글래스고, 에든버러에 이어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에버딘으로, 대체 왜 이곳은 유독 인구가 많을까요? 왜냐하면 이곳은 석유 산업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1900년대 중반부터 북해에 석유와 가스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었는데 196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석유 탐사를 시작했고 1970년엔 에버딘 동쪽에서 180km 떨어진 포티스 유전이 발견됩니다. 원래 이곳은 어업과 무역이 중심인 해상도시였는데요. 1970년대부터 석유산업으로 전환을 시작했고 이곳에서 석유산업 관련 인프라가 구축되죠. 그리고 이곳은 유럽의 석유수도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석유산업으로 경제 활황을 이루게 됩니다. 허나 북해 석유 매장량이 시간이 지날수록 감소하며 과거보단 원유 생산량이 줄었지만 그럼에도 에버딘은 오랫동안 축적한 석유산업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에 지금도 여전히 해저 석유 기술의 세계적 중심지라 볼 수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2023년 에버딘 석유산업 종사자의 평균 급여는 88,000파운드로 스코틀랜드 평균 급여보다 3배 정도나 높았고 에버딘과 주변 지역의 에너지 산업에서 창출되는 일자리 수만 50만 개로 추산되는데 이렇게 고부가 가치의 산업이 있는 곳이다 보니 상당한 인구가 에버딘에 모였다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독특한 인구 분포 현상을 주요 주제로 하여 스코틀랜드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국이라는 큰 타이틀에 가려져 알지 못했던 독특하고 고유한 특성을 가진 매력적인 국가 스코틀랜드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